청취율 조사 기간을 앞두고 우리 디제이들이 좀 모여서 대책회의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가 좀 다들 웃을 수 있는 조정식하고 윤정수 남창희하고 영케이, 영케이는 우리가 또 배울 점도 있으니까 영케이. 어, 어, 어 그래. 네가 제일 잘 나가는 애지?
저작권 받는 거에 순위가
예, 개수로 사 위.
와!
우와! 와! 와! 야.
직접 손으로 한번 밥 한번 해보라고. 야, 창희야, 빨리빨리 해봐.
네.
지금 우리.
뭐 한 푼이라도 줬어요?
내가 유재석 했으면 이렇게 했냐?
유재석 했으면 형처럼 그렇게 얘기를 안 하죠.
아, 잘 잘한다. 야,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짜장면 시켜, 짜장면, 짜장면.
아니, 사람이 형, 음식을 만들려고 하는데 왜 짜장면을 시켜요?
차라리. 짜장. 너는 만약에 짜장면이 먼저 오면 너 죽일 거야.
아니, 정성껏 하는 거죠. 근데 요리를 지금 다섯 명 혼자 하잖아요.
녹음을 하면 안 되겠네. 아침 당연히 오 일이지. 아,
어, 왔다.
와, 진짜 왔어?
아침 일곱 시에.
아침에
그 누가, 누가 왔다. 문어 먼저. 어? 야! 아, 지금.
요즘은 참 친절해.
아, 놓고
아, 가셨어요, 이미?
와, 진짜.
야! 아, 지금. 야, 백 퍼센트 리얼.
수미쌤!
야, 일어나면 브런치 시켜 먹지.
아, 지금 나가서 완성!
야, 빨리.
완성!
완성!
비겼어, 비겼어! 비겼어, 비겼어.
우와.
어.
우와,
플레이팅 봐, 플레이팅 봐.
야, 맛있겠다.
플레이팅을 직접 다 한
나 청담동 브런치 가게인 줄 알았어. 깜짝 놀랐다, 이거 봐봐.
맛있겠다.
이야.
이게 뭐야?
그래, 영케이가, 영케이 전문 게임.
이게 뭐야? 이거
근데 또 짬뽕도 맛있더라.
어머, 이것도 거의 만든 거 많지 맛있겠는데?
야,
이게, 이게 더 맛있게 생. 어.
땡기긴 이게 더 땡긴다.
그렇다니까, 그렇다니까.
짬뽕이 맛있어 보이긴 한다.
짬뽕 너무 맛있게 찍었어.
이거 먹자고 일단.
그럼 일단 좀 먹자.
좀 드세요.
아니 그래도 형님이 만든 걸 먼저 또
아니 아니야. 그래도 저 영케이가 이거 예. 중국 요리 샀으니까.
어, 잘 먹을게요. 아, 맛있게. 예.
중국 요리 샀으니까.
잘 먹을게요. 아, 맛있게. 예.
에헤.
아.
에이, 만든 요리를 먼저 먹어야지.
얼마 나왔니? 미안한데.
이 뭐 얼마 오만 원 넘긴 했어.
넌 재료비가 얼마 나왔어?
한 십만 원 넘게 나온 것 같은데. 왜냐면
재료비가 십만 원 나왔.
이게 지금 양이 적지만 하나씩은 다 사야 되기 때문에.
아, 그쵸.
그리고 요즘 과일 이런 거 엄청 비싸요, 형님.
아, 다 비싸지.
아, 근데 창희 형 대단하다.
응, 잘해, 잘해. 예쁜 요리 잘해.
어떻게 이거 십만 원이면 이게 나한테 오만 원에 이거 먹지 이거 먹겠냐?
아니 지금 몇 시간을.
아.
못됐다 참. 재밌게 하려다 보니까 좀 말이 좀 저, 저 실수했네요. 미안합니다.
받아요, 우리 남창희 씨.
죄송합니다. 제가 재밌게 하다 보니까.
인성이 좀
아니,
잘했다.
뭐라고 못한다. 뭐라고 못한다.
영케이한테 뭐라고 안 한다.
영케이한테 뭐라고
아이돌 무서운 거 안 그래?
영케이는 회사가 커서 내용증명 보내요. 제이와이피라서 내용증명 보내요.